자유한국당의 황교안 대표가 육포, 고기로 만든 육포를 조계종 스님들에게 설 선물로 보내서 당 안팎이 지금 발칵 뒤집혔습니다. 정말 실수를 거듭해서 조마조마하고 정말 조심해 주기를 바랐는데 상상 외에 커다란 사건이 터진 겁니다. 한국당은 조계종 스님들의 항의를 받고 쫓아가서 설 육포 선물을 회수하고 대신 한과로 바꾸었다. 그리고 정중히 사과를 드렸다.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. 책임지는 사람은 황교안 대표의 비서실장이 책임을 지고 사임했습니다. 제가 보기에는 이것으로 수습이 된다고 한국당과 황교안 대표가 생각했다면 큰 실수입니다. 지금 여론 전문가들은 육포 선물의 충격은 단순하게 생각해서도 100만 표는 날아간 것이다. 이렇게 진단하고 있습니다. 이 사실을 사과하는 한국당의 표정에서 진지함도 진솔함도 의지도 저는 볼 수가 없었습니다. 정말 안타까웠습니다. 이런 일이 벌어진 시점이 또 가슴 아픕니다. 지금 선거 국면이 열을 올리고 보수 통합과 선거 전략, 공천, 그리고 선거 운동에 부심해야 할 중차대한 시기에 이를 표를 홀라당 까먹는 이런 당의 실수가 생겼다는 것. 정말 우리는 안타깝고 걱정스럽기 때문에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고자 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